글이나 책은 독자에서 시작을 해서 저자한테 왔다가 최종적으로 독자에게 가서 마무리되는, 글쓰기와 책쓰기의 차이는 글쓰기는 돈이 안 들지만 책쓰기는 돈이 들어요.
네.
그러면 그 돈을 누가 부담할 거냐는 거죠.
많은 독자들이 나도 한 번쯤 내 글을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지만 무엇을 써야 할지, 하고 싶은 많은 이야기들을 어떻게 끄집어내야 하는지, 그것들을 어떻게 꿰어야 보배가 되는지, 최종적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팔리는 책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 책은 그러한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립니다. 당신 안에 내장되어 있는 베스트셀러를 당신 손으로 발굴하고 차고 넘치는 에스엔에스와 컨텐츠 퍼블리싱 플랫폼을 활용하는 비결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 읽기의 김태훈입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누구나 하나의 걸작을 쓸 수 있다. 자신의 이야기를 쓰면 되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의 걸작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그 걸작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우리들에게 당신도 작가가 될 수 있다라고 용기를 주는 한 권의 책이 우리 곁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부터 내 책 쓰기 어때요? 이 책의 저자인 송숙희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내 책 쓰기 어때요? 어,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자신의 책을 한 권 갖고 싶어 하는, 네, 아마추어들을 위한 이제 책 쓰기, 글쓰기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여기 이제 책의 표지에 보면 대한민국 일 호 글쓰기 코치 글쓰기 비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글쓰기 코치라는 작가님이 직업부터 먼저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잘 쓰시도록 돕는 사람이죠.
글을 잘 쓰도록 돕는 사람.
예, 예. 달리기를 잘하게끔 돕는 달리기 코치가 있고 요리를 잘하게 돕는 요리 도우미가 있듯이 글을 잘 쓰시도록 궁극적으로는 그 글이 독자들에게 전달되도록 그 경로를 돕는 사람이죠.
음, 돕는 사람이다.
네.
왜 우리가 그 영어를 배운다거나, 그러니까 외국어 같은 경우죠. 뭐 악기 연주에 대한 걸 배우겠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이제 시스템들이 다 만들어져 있어서 뭐 인터넷만 살짝 검색해도 주변에 있는 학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는데, 글쓰기 코칭이다라고 하면 아직까지 좀 생소합니다, 사실은.
네. 네네. 어, 외국 같은 경우는 평생교육원이랄지 그다음 대학에서 하는 과정이랄지 이렇게 오픈된 게 참 많더라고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만 해도 저 같은 개인의 힘에 의해서 이 비즈니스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렇군요. 사실 제가 얘기 듣기로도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의 주요 어떤 과제 중에 하나가 에세이잖아요.
네네.
주로 이제 글을 써서 자기의 어떤 생각을 이제 반영하는 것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그 이 국회의사당이라고 불리는 정치인들이 있는 그 지역에 가면 연설문을 써주거나 또는 그것을 코칭해주는 어, 뭐 이런 어떤 작가들부터 시작해서 뭐 유머를 또 만들어주는 작가들까지 정말로 많은 어떤 말하기와 글쓰기 코칭들이, 코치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 누구나 글을 쓰고 누구나 말을 하니까 거, 그걸 또, 또 배워야 돼?
네네네.
라는 생각으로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게 아닌가 하는 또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 그 말씀도 맞고요. 제가 경험하면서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대통령에게는 연설보좌관이 있잖아요.
있죠.
그러니까 이렇다 하실 분들은 다 뒤에서 원고를 써주는 분이 있거든요.
써주죠. 음.
그런 분의 존재를 지극히 당연히 여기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반인들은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글을 썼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책을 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네요.
예.
어.
오히려 아, 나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책을 이렇게 썼다라고 하면 내가 그런 유능한 사람을 으로부터 보좌받을 수 있는 능력 가진 사람이 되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썼어.
음. 사실 그래서 뭐 대필 의혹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사실은 좀 구설수에 올랐던 사람들도 있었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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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도요, 내가 연기를 잘하지, 내가 노래를 잘하지, 나는 작가가 아니다. 나는 내 콘텐츠가 있었을 뿐이고 그 콘텐츠를 글로 책으로 만드는 전문가가 있어서 도움을 받았을 뿐이다. 메이크업 할 때는 메이크업 전문가의 도움 받잖아요.
그죠.
코디네이터 도움 받잖아요.
그죠.
그러면요, 내 이야기를 글로 써서 독자에게 전달할 때는 그런 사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받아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인식이, 이런 인식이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네요. 음.
오히려, 어, 사회적으로 씨이오급이나 이런 분들은 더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런 내 손으로 써야 된다는 그런, 아, 물론 좋죠.
써야만 한다.
그러면 하시면 좋지만
할 수 있다면 좋지만 이상한 강박까지 이제 가지고 있는 경우가 생긴다.
강박이었으면 좋겠는데요. 또 강박도 아닌 것이.
사회적 어떤 시선 같은 걸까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아, 나 누구의 도움을 받았어 라고 뭐 얘기를 못 하는지. 그래서 제가 이런 책을 쓸 때도, 이번에 책을 쓸 때도요, 출판사로부터 요청을 받았어요. 제 도움을 받아서 책을 낸 유명하신 분, 어떤 분들의 사례를 좀 얘기를 해달라.
음.
그런데 저는 그분들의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분들이 원치를 않아요.
그분들이 원치 않으니까.
예.
어.
심지어는 어떤 자리에서, 어, 제가 이제 글쓰기, 책쓰기 코치로 소개를 받아, 소개가 되는 자리였는데 그 자리에 바로 제 도움으로 책을 쓴 분이 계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물었죠. 아, 좀 이따 소개를 할 텐데 선생님하고 인연을 얘기해도 되느냐 그랬더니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선생님, 제가 그 제 다음 책이 지금 잘 안 되는데 저를 도와주시면 제가 <laughs> 저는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송숙희 그 작가님과 같이 해서 썼다. 다른 영역하고는 다르게 글을 좀 신비화시키거나 특화시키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 제가 여러 코치들에게 이야기했는데 한때 그 이 골프의 황제라고 불렸던 타이거 우즈 같은 인물도 그 코치가 같이 다닌다는 거예요.
예. 그럼요.
그래서 말하자면 이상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골프를 제일 잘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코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저 사람이 전 세계 일 등인데 그 옆에 또 다른 코치, 그 사람은 저 말하자면 피지에이에서 그렇게 우승 경력이 많은 사람도 아닌데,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그 사람의 부족한 부분들을 좀 냉정하게 쳐다봐주고 그것을 교정해 줄 수 있는 코치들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 또 그걸 통해서 더 나아지는 것들인데, 심지어 프로들마저도 전문적인 글쓰기를 하는 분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왠지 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 썼다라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아라고 하는 이 글을 맹목적으로 좀 신화시키는 것이 있지 않나.
그럼요. 그럼.
어떻습니까? 책을 한 권 쓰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생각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 음.
쓰고 싶다는 생각을 읽게 하고 싶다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내가 쓰고 싶다는 것을 상대가 음, 내 글을 저 사람이 꼭 읽게 해, 해보고 싶다.
읽고 싶게 만드는 그 생각부터 해야 되겠어요. 예. 그리고 또 그 앞서서는 책을 쓰고 싶은지, 책을 써서 출간하고 싶은지, 책을 써서 출간해서 팔고 싶은지, 요 목표가 명확했으면 좋겠어요.
음,
보통 책을 쓴다, 책을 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책을 쓰기만 하면 되느냐고요. 그러면 출간될 염려, 잘 팔릴, 잘 팔려야 된다는 부담 없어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보통은 책을 쓰고 싶다, 뭔 책을 쓰지, 어떻게 쓰지, 일차원적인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 자, 자비로, 자비로 <laughs> 쓰셔가지고 본인들이 그냥 나눠주시고.
아니, 대부분이세요. 거의 대부분이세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썼어요. 또 그런 분들은 이상하게 또 그런 쪽으로만 지도하는 분들만 만나세요.
그죠.
예.
음,
그래서 썼는데 출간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아깝잖아요. 그동안에 들인 시간이. 그러니까 또, 또 그러겠죠. 옆에서. 아예 얼마면 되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보자. <laughs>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순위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지 말고요. 그러면 쓰기만 하면 좋겠다면 파일로만 생성이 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블로그에 쓰면 되고 또 브런치에 쓰면 되고 그렇게 쓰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책을 내고 싶다면
음,
글쓰기와 책쓰기의 차이는 글쓰기는 돈이 안 들지만 책쓰기는 돈이 들어요.
네.
그러면 그 돈을 누가 부담할 거냐는 거죠. 책 한 권을 만드는데 기본적으로 천만 원 정도의 직접적인 제작비가 듭니다.
음.
그럼 그 천만 원을 누가 부담할 거냐는 거죠.
네. 음.
그 내가 부담하면 자비출판이고 출판사가 부담하면 상업출판이 되는데, 출판사가 천만 원을 부담하게 하고 싶다면 출판사 눈에 드는 책을, 출판사 마음에 드는 책을 써야 되는 거고, 아, 나 그러기 싫어. 내가 썼는데 왜 출판사 도움을 받아? 화가들처럼.
음.
화가들이 자기 작품을 전시에 자기 비용으로 하잖아요.
네.
아, 나도 내 책 내 돈으로 낼 거야. 이렇게 갈림길이 있는 거죠.
음.
이렇게 하나하나 가야 된다는 거죠.
단계 단계를 세분화시켜서 음.
자, 그 다음에 책이 나오기만 하면 되나요?
팔아야죠.
팔아야 되죠.
음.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천만 원을 들여서 내 책을 냈어요. 그러면은 이 책이 팔리기까지 들어가는 마케팅이나 유통비용이나 그 모든 비용은 그럼 누가 내죠? 내가 내야 되죠.
네.
그러면 그게 그 돈이 천만 원이 될지 이천만 원이 될지 그 비용을 내가 또 낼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 이제 질문이 후퇴하고 후퇴하고 가서 어떻게 써야 되지? 이게 원점으로 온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책쓰기 교실을 이천팔 년부터 해서 한 사십오 회를, 오 회차를 하고 있는데, 거기 오셔서 자기소개 하시는 분들의 첫 마디가 나는 이런 책을 쓰고 싶어요. 이러고 싶어서 쓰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묻죠. 사람들이 선생님에게 자주 묻는 게 뭐예요?
음.
선생님한테 와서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있어요? 어떤 도움을 청해요? 이렇게 되물어요.
음.
왜 이렇게 묻는가 하면 바로 그 점이 내가 책을 써도 되는 지점이거든요.
사람들이 당신에게 원하는 것.
원하는 것.
음.
그래서 제가 나는 이런 이야기를 책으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당신에게서 무슨 얘기를 듣고 싶어 할 것 같냐고 되묻죠.
음. 그것이 자비 출판이고 혼자 써서 혼자 자유하는 책 쓰기가 아니라면 세상에 내놓고 팔리고 누군가 사고서 읽혀주길 원하는 책이라면, 음.
그렇죠. 그렇죠. 원한다면 사람들이 다른 사람 아니고 당신한테, 바로 당신한테 듣고 싶어 할 얘기가 뭐냐고 묻는 거죠.
그러니까 내 컨텐츠가 무엇이냐, 세상에서 상업, 상품성을 가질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이냐부터 책 쓰기의 이제 출발점이 시작이 된다.
네. 네. 그렇죠. 첫 책을 내는 초보 작가는 저는 독자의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실용서로 좀 접근을 하면 좋겠어요.
음.
어, 책이 안 팔리는 시대고 검색으로, 유튜브 검색으로 다 해결되는 시대지만 그래도 팔리는 책들이 있거든요.
어떤 이유 때문이죠? 네.
그 책들은 인터넷으로 해결이 안 되고 유튜브로 해결이 안 되는 어떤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는 노하우를 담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책은 팔리는 거죠. 그리고요, 자기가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본 실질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 책 쓰기가 정말 정말 쉬워요.
아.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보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김태훈 선생님이 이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에게 말 잘하는 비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으로 아름아름 소문이 났다고 쳐요.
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 어, 말하기 비법에 대해서 책을 쓴다고 할 때 말하기, 말을 잘하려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것은 나, 나 김태훈이 생각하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말하기 노하우지 말을 정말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닌 거죠. 이미 말을 잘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저자로서. 아니 그렇다고 할 때, 아니 그렇다고 할 때, 그렇다고 할 때 나는 이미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내 입장에서 말을 잘 못하는 사람 입장으로 건너가서 그 사람 눈높이로 생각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 말 때문에 가끔, 가끔 사고가 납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사실은 그 아주 뛰어난 선수가 하-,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을 가르칠 때 늘 다, 그 뭐 다른 이야기는 합니다만 운전 가르치면 왜 싸움 난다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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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럴 땐 어떻게 하는가 하면 내가 받은 내 고객의 질문을 list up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도대체 어떻게 이런 걸 모를 수 있지 싶은 별거 별거 정말 다 모르거든요.
음, 음. 질문해 주세요라고 하면은 황당한 질문들이 이제 저, 저희들 입장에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예, 그런 것들을 다 list up을 해라.
있죠. 그런데 혼날까 봐 질문 못하는 것도 있어요.
그게 사람, 음.
그런데 정말 독자라면 어머 이 사람 나하고 똑같은 질문을 했네 그러고 싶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요 그 질문을 직접 받기도 하지만 질문해 주세요라기보다는 평소에 질문하는 것들을 잘 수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인터넷 가서 검색을 하시는데 지식인 같은 그 묻고 답하는 사이트 있어요.
네네네.
거기 들어가서 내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요, 정말 별의별 질문이 다 올라와요.
어.
초등학생부터 대학생, 뭐 할아버지까지요.
앞서서 이야기하신 것과도 연장선에 있긴 있습니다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포인트 중에 하나 그거네요. 그러니까 세상이 뭘 원하고 있는지 내가 알아야 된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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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야 단지 내가 내 머릿속에 가진 걸 무조건 풀어낸다라고 책이 되는 게 아니라 세상이 도대체 나에게 뭘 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수도 없이 수집을 해놓고 보면 그것을 꿰는 어떤 하나의 맥이 짚일 거라는 거죠.
큰 맥락.
그래서 그 맥을 갖고 쓰는데, 그렇게 해서 그 맥을 짚은 다음에 질문을 한 백 가지로 추려요.
음.
질문을 백 가지를 추리면, 예, 그러다 보면 또 이제 카테고리로 나눠지겠죠.
중복되는 질문들 쳐내고 뭐 하면
그래 놓고요.
그게 이제 목차가 되는 거죠, 말하자면.
일종의 목차가죠.
음, 음.
그래서요, 블로그에다가요, 제목을, 첫 번째 질문을 제목으로 달아요. 예를 들어서, 왜 나는 말을 하려고만 하면 목이 메일까요?
음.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왜 심장이 두근거리고 힘들까요?
예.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럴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는 저자로서는 <laughs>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질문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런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요, 바로 그런 질문으로 블로그 제목을 하고 답은 그 볼, 볼, 본문이겠죠.
음. 짜여져야.
블로그 본문. 질문 하나, 답 하나. 이렇게 한 세트로 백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런 포스팅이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왜냐하면, 예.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 운동 가르치는 코치가 있는데 매번 설명하면 제가 이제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도대체 무슨 느낌인지 몰라서 막 이렇게 헤매면 아니 이걸 어떻게 설명하나 하면서 그 느낌이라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이제 그걸 딱 느끼게 되는 순간, 아, 이게 이 얘기였구나 라고 이제 비로소 풀리게 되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소위 압축을 해서 도대체 저 친구가 왜 그걸 못 알아듣는지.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제가 거꾸로 생각하는 건 이런 거거든요. 나 같으면 저 코치의 이야기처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러, 이건 이렇게 설명했으면 더 쉬웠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 지점 같은 것들. 이게 이제 많아질수록 말하자면 그 써나갈 수 있는 글들이 더 많아질 수 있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글이나 책은 독자에서 시작을 해서 저자한테 왔다가 최종적으로 독자에게 가서 마무리되는.
음.
그래서 저는 글은 거미처럼 쏟아내서 독자를 올가매지 말고, 어, 벌처럼 꿀로서, 달달한 꿀로서 매혹하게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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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야기가 말하자면 책 쓰기의 가장 중요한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세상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또 나의 컨텐츠가 세상의 어떤 접점에 맞, 맞는 부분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쓸 것이냐, 아, 무엇을 쓸 것이냐에서 이제 그 부분이 해결이 됐다라면 어떻게 쓸 것이냐라는 어떤 대전제 하에서는, 자, 내 생각을 가진 내 방식대로 써나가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질문을 받음으로써, 아, 나는 좀 더 고차원적인 어떤 글쓰기에 뭔가를 알려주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그 분야가 아닌, 어떻게 하면 한, 한 줄의 문장을 맞출 수 있나요?
네, 네.
제일 첫 머리는 뭐라고 써야 되나요? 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으로부터 출발했을 때 그 책이 소위 이제 출판사가 아, 받아줄 만한, 세상에 내 글이 나갈 만한 어떤 상업적 가치를 띤 책으로서 이제 쓰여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긴 글을 써나갈 때 우리가 또 유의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긴 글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이, 이 책도 하나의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어떤 책도 이 한 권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 편의 글이 아니에요.
네.
잘 아시겠지만 어, 평균적으로 사십 조각 정도가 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에서 오십 편의 이야기가 조립이 돼서 이 책 한 권이 나오는 거거든요.
사십 조각.
그래서 그렇다면 한 편 한 편의 글이 완성이 되면 되는 거겠죠.
네.
그런데 또 그 한 편의 글도 보면은요, 세부적으로 또 나눠져 있어요.
단락이 나눠지죠.
예, 그래서 소설이나 이런 시나 이런 문학적인 소설이, 에, 책이 아닌 다음에는 토픽이 있죠. 그 토픽은 대부분의 경우, 특히 자기계발서의 경우 무엇에 대한 이야기지?
네.
그게 왜 필요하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음. 무엇에 대한 이야기지?
무엇에 대한 이야기지? 그 얘기를 왜 내가 읽어야 되지?
왜?
아, 그래?
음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런 거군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인데 이 시대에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말하자면 미래의 어떤 직업에 대한 이야기다. 그럼 그걸 왜 내가 읽어야 되느냐? 당신이 가진 직업이 이제 없어질 직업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데 이에 대한 것들이 딱 한 챕터로 딱 나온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에이포 한 장이 또 그렇게 세 도막이 나는 거죠. 한 도막 한 도막씩 쓰면 돼요.
음,
책도 이 한 권의 책은 사, 사, 오십 편의 글로, 글로 구성이 돼 있고 그 사, 오십 편은 why, what, how라는 세 도막으로 나 있고 하나하나씩 공략을 하다 보면 그다지 어렵지는 않다.
그 레고가 쌓이듯이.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이제 글이라는 걸 막연하게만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의 그 지금까지 이야기를 좀 종합을 해보면 명확해져야 된다. 각 파트 파트들이 우리가 그냥 아 나는 말하자면 뭐 소설일 수도 있고 자기계발서일 수도 있는데 말하면 나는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 이 직업에 대한 걸 가지고 책을 써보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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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나는 어떤 내 첫사랑을 가지고 문학소설을 써보겠어 라고 하더라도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소재를 하나 정했단 말이죠. 어디에 가서 어떤 출판사에게 맡기고 싶은지 또 그것을 통해서 뭐 상업적으로 팔 건지 아니면 나 혼자 소장을 할 건지 그럼 쓰기 시작하면 어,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갈 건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다른 독자들은 이걸 왜 읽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 구체적인 고민들을 통해서 그것들이 차곡차곡 물려야 비로소 한 권의 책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글쓰기가 되는.
네, 네.
사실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지 않아요 라고 하는 사-, 분들에게 저는 오히려 더 쉬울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왜 그 그냥 하얀 백지에다가 이제 그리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미 어느 정도 형태가 다 돼 있는 것에서 파트별로 색칠을 하는 것이 더 쉽듯이 이 하얀 백지 같은 내 글쓰기에 하나하나 구체적인 질문들을 통해서 밑그림들을 다 그려놓고 자 이제 여기를 색칠해서 메워나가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글쓰기다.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글이 잘 쓰여지고 못 쓰여지고는 그 다음의 문제고 일단 이 정도의 구성을 우리가 이해해야지만 한 권의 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독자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에서부터 출발을 한다면 쓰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요.
음,
우리가 어떤 사람 얘기를 들을 때요. 좀 목소리는 좀 근사하지 않지만 좀 어눌하지만 한마디 한마디 말하는 것이 정말 의미 있을 때 우리는 자세를 고쳐가면서 듣거든요.
그렇죠.
아무도 그 사람에게 목소리를 탓하지 않아요.
나중에 이제 들을 얘기가 없으면 목소리까지 시비를 걸지만, <laughs> 그렇죠?
예. 오히려 목소리는 좋은, 저 사람은 목소리는 좋은데 또는 저 사람은 말은 잘하는데 이러죠. 알맹이가 충실할 때 어느 누구도 그, 그 어떤 도구를 탓하는 것 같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알맹이도 좋고 도구도 좋고 포장도 좋고 그러면 금상첨화지만 욕심에도 단계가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우선은 독자가 듣고 싶어 하겠는가. 아닌 말로요. 아, 나는 책을 낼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나는 그냥 블로그에서 그냥 내 독자들하고 이렇게 재밌게 놀래 라고 하고 있는 사람에게 출판사에서 가서 아, 우리 제발 책 좀 써주세요 이러는데요. 그러면 아우 무슨 소리세요. 저는 책, 제가 책을 어떻게 써요. 그리고요 저 바빠서 책 못 써요. 그러면 출판사에서 어쩌는지 아세요? 그럼 제가 작가 붙여드릴게요.
음, 그렇죠.
아우 저 작가비 없는데요. 아니요, 선생님께 드릴 인세를 미리 우리가 작가한테 드릴게요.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는 게 그게 비즈니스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출판사에서는 이 콘텐츠를 독자가 좋아할 걸 아니까 이미 그의 블로그에서 예비 독자들이 바글바글 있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독자가 판단이 이미 검증이 된 거니까요.
또 내용이 좋다라고 판단이 됐고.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블로그에서부터 독자들이 궁금해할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풀어주는 그런 단계부터 시작을 하라고 말씀드린 게 그런 이유고, 그래서 요즘 독자는 신데렐라예요.
음,
블로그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 보면 출판사에서 귀신같이 알아서 와서 꽃신을 내밀죠.
그렇죠. 미디어는 이미 우리 주변에 풍성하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글을 쓰고자 한다라면 어, 어느 미디어를 통해서인지 우린 세상에다 우리 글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글이 의미가 있고 내용이 있는 글이고 또 잘 쓰여진 글이라면 내가 원치 않더라도 누군가는 그 글을 보고 나에게 연락이 온다라는 걸 믿고 자신의 문장을 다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네.
또 우리는 한 권의 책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전업 작가들도 어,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책을 쓰기 위해서 노트북을 열면 어, 태평양보다 더 넓어 보이는 게 <laughs> 바로 그 모니터의 화면이다라는 이야기도 하지만 또 여러 권의 책을 내는 작가들을 이렇게 쳐다보면 그 그리 길지 않은 칼럼과도 같은 단문들을 쓰는 어떤 지면들을 가지고 있고 또 그것들을 계속 차곡차곡 쌓아서 또 한 권의 책에서 완성시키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구체적인 사례들을 쳐다보면서 책 쓰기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좀 너무 겁먹지 않고 우리가 실현 가능한 선에서 접근해 보는 게 어떨까 하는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도 일반적으로 글 쓰는 분들에게 책 한 권이라는 것은 꿈의 어떤 결과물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그것이 어떤 구체적인 어, 글쓰기의 요령을 알게 된다라면 어, 꿈속에서만 존재하지 않는 현실적인 어떤 결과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오늘 송숙희 작가님께서 오늘부터 내 책 쓰기 어때요를 통해서 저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아, 제가 이 년 동안이나 책을 못 내고 있어서 다음 책을 어떻게 써야 되나 고민이 많았는데 네, 작가님을 통해서 좀 또 영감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도요, 어, 책 한 권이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같은 이제 글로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또 훌륭한 코칭들 많이 해주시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네, 제 다음 책 쓰기 전에 꼭 한번.
네. <laughs>
<laughs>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 부에 가 있겠습니다.